Three times world champion.
白日本、オリンピック2度の銅メダル、世界選手権3度の金メダリスト。
에비누마 마사시.
에비누마 마사시 대 오노쇼헤이, 오노쇼헤이 대 에비누마 마사시. 자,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73kg 결승전 경기, 일본인들끼리 경기합니다. 자, 이제 일본 자국 내에서도 열렬한 응원이 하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우리나라 한국 선수들은 예선에서 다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워낙에 이제 일본 선수들이 좋은 기량을 가지고 있어요. 빨리 이제 우리도 좀 안창님처럼 또 그 후를 좀 이제 이어갈 좀 강원철 선수, 허동기 선수가 출전했는데 다 떨어졌어요. 자, 안다리 걸기, 용다리로 바꿔서 예. 네, 박수 소리 들리실 거예요. 자, 겉으로 봤을 때는 이제 가만히 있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은 정말 여기 안에서 들어와서 잡기 싸움이나 움직임 같은 경우는 엄청난 접전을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낚시를 들어갔으나 피하고 마는 오노쇼헤이. 자, 목다리 오노쇼헤이 목다리. 자, 청도복이 오노쇼헤이, 백색 도복이 에비뉴마. 오노와 에비뉴마의 경기. 자, 교체했습니다. 심판 교체. 자, 자세히 보면은 저 손동작 잡기에서 엄청난 힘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자, 여기서 포인트 인정! 와자리. 자, 포인트 인정받아서 와자리. 자, 그래서 끝까지 당겨서. 자, 이제 시간 6초, 5초. 자, 지금 에비뉴마 급합니다. 2초. 자, 오노쇼헤이의 승리.
Winner and gold medalist for men under 73 kilos in blue judogi, representing Japan,
優勝青日本、
Ono Shohei. This is third gold medal for Olympic champion Ono Shohei in a Grand Slam.
大野選手、グランドスラム3つ目の金メダルを獲得いたしました。どうぞ拍手をお送りください。
Ebinuma Masashi takes silver medal.